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한동훈 대표가 이런 식으로 나가 떨어지는 게 맞아요? 이게 옳아요? 나는 아닌 것 같아.
예, 저는 옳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왜냐면 난 솔직히 장동혁 대표가 더 솔직히 더 안 좋다고 봐요.
아, 그래요?
그 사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사실은 이 자기들가 보기에 그 힘이 센 쪽으로 사실은 붙었던 거잖아요.
네, 기회주의적인 스타일이죠.
네. 예, 그런데 그래도 한동훈 대표는 그래도 본인이 당대표일 때 탄핵 그 계엄 같은 거 있었을 때 계엄에 대해서도 움직였고.
네. 이게 저는 가장 제가 고통스러운 대목입니다. 바로 이 지점인데요.
진짜 맞아, 이건 안 돼.
<laughs>
그 앉으라서나 별 차이도 없는.
자, 우리가 지금 내란과 싸우고 있습니다만 내란과 싸우기 직전에 우리는 무엇과 싸웠다는 것을 벌써 망각한다는 겁니다.
네.
검찰공화국과 우리는 싸워왔었던 겁니다. 그 검찰공화국이 낳은 괴물이 내란인 거예요. 그 결과물이. 그런데 봤더니 체포 명단에 한동훈이가 있는 거야. 그러니 한동훈이는 자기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계엄 해제 요구안이 반드시 통과가 돼야 될 뿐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갔을 뿐이고요. 그 이후의 행보를 보면요. 매불쇼에 잘 정리를 해놨습니다만 한동훈이는요. 내란이 옳다는 건지 잘못됐다는 건지 말이 100만 번 바뀌어요. 탄핵을 해야 된다는 건지 말아야 되는지 120만 번 바뀝니다. 한동훈이가 이렇게 끝이 나는 것은 우리 시대가 요구한 결과물인 것입니다.
알았어요. 내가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저도 조금만 말씀을 보태면 저는 요 말씀에는 제가 100% 동의하는
잘못했어요. 알았어요.
네,
예.
게 이 기회주의라는 게요.
고맙습니다.
사실 분별하기 어렵잖아요.
네.
다 자기는 기회주의 아니라 그러죠.
네. 다 아니라고 하죠.
남만 기회주의라고 하는데 핵심은 자기가 뱉은 말을 얼마나 바꿨냐는 거고 자기가 뱉은 말과 얼마나 다르게 행동했느냐 이 두 가지를 봐야 되거든요.
네. 네.
한동훈이는요. 그동안에 윤석열 정권에서 빨아먹을 거 다 빨아먹었고 비대위원장으로 와가지고 김건희랑 지들끼리 권력으로 내부 투쟁이 났고 그 다음에 한덕수랑도 또 권력 논아 먹으려다가 또 실패를 했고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요런 말하기 들을 얘기가 있네.
그러다가 갈 데가 없어가지고 마지막에는 마치 민심을 가장한 것처럼 쇼를 하다가 이번에 그냥 나가리 된 거예요.
이런 말하기 아주 들을 얘기가 있구만.
저 한동훈 이번에 청산돼야 됩니다.
자,
예.
잘
하여튼 알았어요. 둘의 말이 맞아요. 내가 경솔했어요. 내가 잘못했고 앞으로는 찍소리도 안 할게요.
심지어 내란 실패 이후에 한덕수랑 한동훈이 둘이서 왕놀이 왕게임 했던 거
맞아요.
아, 맞아요.
기억나요?
그 내란도 실패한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한동훈 내란이 실패한 거예요.
그게 가장 참 어처구니 없는 장면 중에 뭐 등수를 다툴 만한 장면.
top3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니 세상에
지들이 뭔데 주고받아.
대통령이 이선 후퇴 선언, 그것도 그냥 말로 하는 선언을 하고 나면 우리나라 국정 운영을 국무총리하고 여당
네.
나눠서 하겠다.
나눠서 하겠대.
대표가 나눠서 공동으로 하겠다라는 취지로 그것도 한덕수 당시 국무총리가 국민의힘 당사에 와서 둘이 카메라 앞에 나란히 서갖고 회견을 한 거예요.
뭐, 미친 거 아니에요? 네. 미친 거 아니냐고.
아니, 사실은 그런 생각이 그때
네.
네, 그렇습니다.
들었어요. 저게 제정신이야 도대체?
네.
저게 어떻게 가능? 우리나라 헌법 어디를 찾아보면 그게 가능해? 그런 국정 운영이.
미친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네.
아니 그러니까 김건희 윤석열이 미워했다고 해서 정당하지 않아요. 그 안에는 이준석의 이름도 들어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이준석 옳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네.
한동훈도 거기 안에 들어가 옳지 않습니다.
아, 오늘 진짜 훌륭하다.
훌륭했나요?
신인규 웬일이야. <laughs> 원래 그렇게 딱이 똑같이 나잖아.
신인규. 아, 좋아.
아니 그래서 저는 정말 이 한동훈이나 이준석 부류의 그 가운데에 있는 합리성을 가장한 보수 인사들, 전 여기 제가
그렇지.
아,
반정치를 주장하기 때문에 싹 프레임 뽑아요.
네. 아, 요새 좋다.
오늘 좋았다.
신인규 요새 좋아.
알겠습니다.
확실히 방송 잘려야 잘해.